조직스토킹, 당신의 가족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국가가 즉각 나서야 하는 이유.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조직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말합니다. 피해자는 주변에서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속삭임, 조롱, 심리적 압박을 받으며 고통받고 있습니다. 특히 죽어라는 고통스러운 외침과 상스러운 욕설이 피해자의 귀에 들려오는 상황은 이들이 겪는 심각한 고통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가해자에 의한 심리적 상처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가해자들이 특정 집단으로 조직되어 있다는 점에서 더욱 위협적입니다. 피해자의 삶을 괴롭히는 조직적 행위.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심지어 어린아이와 외국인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해 행위는 동네 사람들, 큰 공원 내의 사람들, 심지어 인천공항과 해외에서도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피해자가 생활하는 공간에서 계속해서 인지적 압박을 받는 상황이 반복되며 피해자는 정신적인 고통 속에 갇히게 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의 고의적인 소음 또한 조직 스토킹의 일환으로 피해자의 심리적 장애를 더욱 부추깁니다. 특수한 장비를 통해 보내지는 불쾌한 소음 속에 섞여있는 비방은 피해자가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데 있어 끊임없는 부담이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정신적 고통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며 이러한 기술들은 개인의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만들거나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무기들이 개인의 안전과 평화를 위협하고 있다는 점은 결코 가벼이 여겨질 수 없는 사실입니다. 조직 스토킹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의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물론 가해자들 역시 이러한 통제 시스템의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조직 스토킹을 통해 사회적 문제를 더욱 심화시키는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